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건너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육지에서 많은 사역들을 하시고 이제 그 갈릴리 호수 저편으로 어떤 이유였는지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이제 배를 타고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뱃사람들이 몇 명 있죠. 베드로를 포함해서 최소한 네 명이 그 뱃사람이었습니다. 평생을 배를 타고 살았던 사람들이었지만 그동안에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느라고 배와 그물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다녔기 때문에 아마 오랜 시간 배를 타지 않았던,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배에 함께 오르자라고 말씀을 하시니 이 배를 탔던 제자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특별히 이 리더였던 베드로가 이런 말씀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 제 이름이 베드로 아닙니까? 오늘 이 호수는 제가 꽉 잡고 있는데 오늘 제가 예수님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라고 하며 예수님에게 호언장담을 하고 누구보다 자신 있게 이곳을 잘 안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항해를 출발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예수님께서도 그 베드로의 말에 맞장구를 쳐주시면서 아, 그러면 오늘 내가 한번 편안하게 아, 가봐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자리를 펴고 누우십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 예수님께서 배에 고물, 즉 후미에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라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기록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는 오늘 잘 거야, 주무시기로 작정을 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그동안에 사역에 많이 지쳐, 지쳐 계셨을 텐데 오랜만에 이제 꿀잠을 주무시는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런데 눈치 없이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다른 제자들이 처음엔 이랬을 겁니다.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바람이 불었던 걸 알았다면 출발을 하지 않았겠죠. 아마 출발을 하고 나서 바람이 불었을 텐데 다른 제자들이, 그러니까 배를 아직 안 타본 제자들이 베드로를 보면서 이거 괜찮은 거냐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베드로는 내가 이 바닥에서 몇 년을 배를 탔는데 라고 하면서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폭풍은 점점점 심해지고 이 배의 전문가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사람들이 다 달라붙어도 배를 컨트롤할 수 없게 되고 결국에는 이 배는 중심을 잃고 계속해서 이 폭풍 속에서 휘말리게 됩니다. 아마 이 배를 처음 타는 제자들은 뭐 배멀미를 하느라고 난리가 아니었을 것이죠. 어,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이 이야기 속에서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장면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저편으로 가자라고 예수님께서 가자고 하셨고, 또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도 그 배에 함께하고 계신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있는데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인생의 폭풍을 만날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었고 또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것 같은, 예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 것 같은 그런 것들도 내 안에 느껴졌고, 어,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벗어나는 그런 큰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셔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도 우리는 이런 일들을 만날 수 있게 되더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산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런 일들을 만날 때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뭐야, 하나님 왜 이래? 어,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한테 한 게 얼만큼인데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지금 어, 나를 사랑하시는 게 맞아? 하나님이 지금 내 편이 되시는 게 맞아? 라고 하는 그런 의심과 그런 마음을 갖게 될 수 있더라는 겁니다. 어, 예전에 노년에 이렇게 중풍이 이렇게 오는 바람에 다리를 못 쓰게 되신 어떤 한 어르신을 뵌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분을 위로해드리고 기도해드리려고 했는데 어, 그분을 딱 만났을 때 첫 마디 말씀이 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이 나를 치셨어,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어, 내가 봉사도 얼마나 많이 하고 헌금도 얼마나 많이 했는데 하나님 나를 쳐버리셨어 라고 이 굉장히 그 분노에 쌓인 표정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참 여러 가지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말씀도 들어드리고 또 기도도 해드렸지만 쉽게 이렇게 풀어드릴 것 같은, 풀어질 것 같은 어, 마음이 아니셨습니다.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예수님은 물론 우리의 삶에 이런 일들을 이렇게 피해가게 하시거나 또 만나지 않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 능력이 분명히 있는 분이라는 것이죠. 있으신 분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것을 두시면서 그렇게 하지 않으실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우리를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그냥 버려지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벌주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와 여전히 함께 계시더라는 겁니다. 지금 이 말씀을 보면 이 배에는 예수님이 계셨고 또 예수님이 가자라고 지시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모든 일어나는 일들 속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생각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게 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믿음의 눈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폭풍 속 어려운 일들을 우리를 피해가게 하시고 만나지 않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이셨지만 우리의 삶에 그냥 그것을 두셨다면, 그리고 그 일을 그냥 허락하셨다면 우리는 그 가운데서 어, 분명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믿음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잘못 때문인지, 아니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가르치실 것이 있으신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더 큰 일들이 있는 것인지, 우리는 믿음의 눈을 열어서 그것들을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 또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여전히 버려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풍랑을 만나고 제자들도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제자들도 당황한 이런 상황 속에서 유유히 주무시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그런 것과 상관없이 아랑곳하지 않고 주무셨습니다. 제가 예전에 가족들과 함께 케언즈에 여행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케언즈에 가면 꼭 봐야 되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 그런데 배를 타고서 한 1시간 반 정도를 이제 가는 그런 여정이었습니다. 배가 사람들도 많이 탔고 적지 않은 배였는데 배가 출발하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 이제 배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멀미약도 먹고 잠도 아주 잘 자고 있었는데 이 배가 막 난리가 나서 사람들이 이제 소란해서 이제 눈을 떠보니까 이 배가 이제 큰 파도를 만나서 아주 그냥 휘청휘청 하는 거였습니다.
어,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난리였는데 제가 그 배 안에 있는 승무원들을 보니까 늘 있는 표정이라는, 예, 늘 있는 일이라는 듯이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표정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봉지를 나눠주면서, 예, 이렇게 표정이 이상한 분들 찾아가서 봉지를 나눠주고 계셨습니다. 아, 그때 이제 이 말씀이 잠깐 생각이 났었는데, 그 당시에 예수님이 탔던, 타셨던 배는 분명히 더 작은 배였을 것이고, 지금 이 상황에 승무원들이 아, 이 정도는 괜찮아라는 표정으로 있는데, 그 당시는 이 어부 출신 제자들도 감당을 못하는 정도였다라고 한다면 이 배가 얼마나 큰 위험 속에 있었는가, 얼마나 큰 요동을 치고 있었는가, 그리고 그 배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얼마나 두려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 정말 주무신 게 맞으실까? 왜냐하면 제가 경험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편하게 잠을 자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거든요. 어, 혼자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 중간에 깨셨는데 제자들의 반응을 보시고자 그냥 주무시는 척 한 건 아닐까, 이런 상상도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제자들은 도대체 도저히 어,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고 예수님을 찾아서 깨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잠을 깨신 다음에 베드로에게 야, 이게 무슨 일이냐 라고 하시지 않고 어찌 된 일인지 물어보시지 않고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잠잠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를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 먼저 해결하실 수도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때로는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만나고 이런 폭풍 치는 배 안에 우리가 당황하고 있을 때 그냥 그렇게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시기도 하다는 겁니다. 어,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어려움들을 만날 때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나의 경험, 나의 모든 능력을 다 끌어다가 다 해보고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안 될 때 결국 주님을 찾아가더라는 겁니다. 오늘 제자들도 결국에는 예수님에게 주여 주여 우리 죽게 생겼습니다 라고 죽을 것 같은 상황이 되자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깨우더라는 것이죠. 죽을 것 같을 때까지 예수님을 찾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진짜 죽게 될 상황이셨, 상황이었다면 아마 먼저 나서, 나서셨을 텐데 예수님이 판단하시기에 죽을 상황은 아니니까 예수님도 그냥 기다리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늘 여유가 있으신 분이 아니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도움을 구하기까지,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기까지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 속에서 그냥 먼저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셔도 아니, 능력이 없으셔서도 아니고 그것들을 몰라서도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그것들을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까지, 하나님에게 손을 뻗쳐서 하나님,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할 때까지, 우리의 힘이 다 빠져서 우리가 도대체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두 손 들고 가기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은 그렇게 기다리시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것들을 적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하고 마지막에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먼저 가서 예수님, 지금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바람이 불 것 같습니다. 예수님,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먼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마지막에 예수님을 찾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처음부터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과 함께 이 일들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람을 잔잔하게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가이기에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바람을 잔잔하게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물론 이제 꾸짖으신 거는 바람과 이 물결, 오랜만에 이제 잠을 방해했던 그 바람과 물결을 꾸지, 꾸짖으셨지만 제자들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른 복음서들을 통해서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어, 이 말씀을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동일한 본문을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마가복음에서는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아, 다시 말해서 지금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 믿음이 도대체 어디 있니? 믿음이 안 보인다. 믿음 어디다 놓고 왔니? 뭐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제자들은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이 제자들은 그 모든 상황을 보고 놀랍게 여기면서 도대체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이 순종을 하는가라고 놀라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상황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예수님이 능력이 많으신 것들을 알고 있었고 병을 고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을 하시는 분이심을 알고 있었지만 지금 예수님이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자연을 통치하시고 통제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제자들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계시는 것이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겠습니까? 어, 우선은 우리의 인생의 폭풍을 만나고 내가 지닌 그런 통제력을 벗어났을 때 그때 나의 믿음이 어디에다가 이 베이스를 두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비로소 알 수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팔 장 말씀, 누가복음 팔 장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을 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말씀을 지켜라, 말씀을 듣고 행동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마치 이 말씀하고도 연결이 되어지는데 누가복음 육 장 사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아서 이 큰 이 풍랑이 이런 홍수가 나게 되면 집이 무너지게 되더라고 된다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에 이런 어려움들, 이런 시간들을 만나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내 믿음이 어디에 있었는지, 내 믿음의 뿌리가 얼만큼 깊이 박혀 있었는지를 알게 되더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들을 우리의 눈으로는 할 수, 확인해 볼 수가 없습니다. 좋은 상황 속에서는 내 믿음이 잘 박혀 있다라고 착각하고 살 수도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만나게까지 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시더라는 겁니다. 우리를 가끔씩 흔들어 보시면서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잘 내리고 있는지, 잘 박혀져 있는지 중간중간 검사하시면서 우리를 그렇게 가르치시고 훈련시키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실 때, 다시 말해서 어, 이 지금 이 일들을 만나게 될 것들을 아셨지만 그럼에도 그냥 계셨지만 결국에는 이 시간들을 지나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어떤 큰 어려움들을 만나게 되고 그것들을 예수님이 함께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것들을 극복해 나가게 될 때 우리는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그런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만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런 능력이 있으셨지만 없었던 능력이 생긴 것이 아니라 있었지만 제자들은 몰랐던 것이죠. 그런데 이 풍랑을 경험하면서 아, 예수님이 저런 능력도 있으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만큼인지 알지 못하지만 이런 인생의 어려움들을 하나님을 통해서 극복해 가다 보면 아, 하나님이 이런 능력이 있는 분이셨지, 하나님 원래 이런 분이셨지, 하나님 내가 알지 못했던 더 큰 분이셨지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깨닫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은 이런 폭풍을 지나며 예수님을 찾았고 또 예수님께서 이런 능력이 있는 분이심을 알게 되면서 아마 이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이 신뢰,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크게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삶에 원하든 원하지 않든, 당연히 원하지 않겠죠. 이런 일들을 만나게 됐을 때 우리가 먼저 이런 일들을 볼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갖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 또 무엇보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고난을 다 당하고 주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들이 시작되기 전에 또 시작하는 느낌이 올 때 먼저 하나님께 찾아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을 지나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고 또 이 시간들을 지나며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